아침에 운동 한번 해야죠.
운동이요? 운동 좋죠. 권투?
권투 한번 볼까요?
예? 권투? 오우! 우와! 오! 예. 오! 아니, 좀 살살, 살살.
아니, 자세가 나오는데 권투하셨어도 잘하셨겠어요?
예, 몸도 풀었으니까 <clears throat> 운동 한번 더 하시죠.
예, 여기 상태 지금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표정 보세요.
야! 와, 우와! 아, 저 이것도 시멘트로 만드신 거야?
네, 세멘트로. 이게 세멘트 한 포대 40kg.
와. 40kg요? 양쪽으로 하니까 20kg, 20kg씩.
20kg, 20kg, 40kg.
오, 야, 번쩍 드시네. 둘, 둘, 둘.
야, 이거 40kg 맞는 거예요?
30개 한 번에 하셨어요.
원래는 50개씩 해요.
50개요? 또 사나이 가슴에 또 불을 지피시고.
자, 윤택 씨 도전!
아니, 잠깐만, 잠깐. 잠깐요. 아, 오늘따라 하늘이 이렇게 예쁘지?
어떻게 20개는 해야죠.
예? 아, 이거 하던 참이죠?
응.
어?
둘,
어?
다섯, 끝.
예? 뭐라고요?
5개밖에 안 되는데.
뭐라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? 아, <laughs> 형님 부른 줄 알았죠. 그만하라고.